지난 삼월 코로나 급락 이후 주식을 시작하신 분들 꼭 이 두 가지는 기억하고 계셔야 됩니다. 안녕하세요, ACE입니다. 어, 이천이십일 년도 한 달이 다 지나갔습니다. 일월 달에 한국 증시는 꽤 뜨거웠는데요. 코스피는 역사적 신고가인 삼천이백을 돌파했고요. 코스닥 역시 이십 년 만에 천 포인트를 넘어선 것이죠. 그런데 이런 흥분과 기쁨도 잠시 잘 나가던 시장이 마지막 주에 들어서 꽤 큰 조정이 나오면서 투자자들의 불안감을 키웠습니다. 어, 주식을 시작한 지 오 개월도 채 안 된, 어, 제 친한 형님이 걱정을 하면서, 어, 저를 향해서 막 어떻게 어떻게를 연발하고 뭐 다 손절쳐야 하냐, 버텨야 하냐 등등 뭐 누구도 답해줄 수 없는 질문만 계속하는 것을 보고 제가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작년 삼월 이후에 주식을 시작하신 분들이라면 이 영상을 보시면서 마인드 세팅을 새롭게 잘 해보시길 바랍니다. 바로 차트를 보면서 시작할게요. 이해하시기 쉽도록 차트를 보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어, 우리나라 주식시장 코스피의 별명을 박스피라고 부르죠. 여러분들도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텐데요. 왜 박스피라고 부르는지는 이 월봉상의 차트를 보면 뭐 어렵지 않게 눈치를 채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한번 박스를 그려볼까요? 박스권 안에서 횡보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어, 더 길게 그려볼게요. 여기 이천칠 년 부근부터 이천십구 년 코로나가 터지기 전까지 이렇게 박스를 그려보면 정말 우리나라는 딱 요 두 번, 요 저점을 깬 요 구간과 고점을 깬 요 구간을 빼면 약 한 십삼 년 동안 어, 박스권 안에서 횡보하는 그런 시장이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이 이천팔 년 부분은 여러분들이 다들 잘 아시는 미국발 금융위기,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 어, 리먼 브라더스 사태 다 들어보셨죠? 그리고 요 부분은 이제 이천십팔 년은 삼성전자 하드캐리하고 또 제약바이오의 엄청난 상승 랠리가 나왔던 그 시기입니다. 고점을 뚫었던 이때 뭐 코스피 삼천 간다 막 기대감이 있었는데 뭐 다시 이렇게 하락을 하게 되었죠. 아무튼 이천칠 년 부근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이렇게 박스권을 그렸다. 근데 여러분, 이게 박스권 월봉으로 보니까 이렇게 잔잔한 무슨 물결처럼 느껴지지만 사실 이 시대 안으로 들어가면요, 이 음봉 하나가 다 어마어마한 사건들과 어마어마한 스토리들이 있었던 거예요. 이게 박스피라고 해서 뭐 증시가 잔잔하게 간 게 아닙니다. 중간중간 심장이 덜컥 내려앉고 막 머리가 쥐어 터질 것 같은 골치 아픈 일들이 아주 많이 있었어요. 어, 아이엠에프나 닷컴 버블 시절까지 가면 너무 먼 이야기니까 제가 굵직굵직한 사건들로만 간략하게 소개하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너무 먼 과거까지 가면 와닿지 않는 이야기니까 이천팔 년 정도부터 시작을 할게요. 미국발 금융위기, 서브프라임, 어, 리먼 브라더스 사태는 뭐 많은 뉴스와 또 많은 영상들이 있기 때문에 간략히 언급만 하고 넘어갈게요. 이때는 뭐 역대급이었습니다. 여러분, 코스피가 이천 부근에서 놀다가 팔백구십 선까지 하락을 했어요. 뭐 지금 코로나 사태와 비슷할 정도로 큰 하락폭이 나왔죠. 어, 지금과 굉장히 유사한 분위기였다고 해요. 저도 이때 주식을 안 해서 잘은 모르지만 개인 투자자들이 주식시장에 엄청나게 뛰어든 시대였다라고 합니다. 펀드나 기관에 맡겼던 개인의 투자금들, 또 은행에 맡겼던 예적금들을 다 찾아서 개인 투자자들이 내가 직접 주식하겠다고 직접 투자로 주식시장에 뛰어든 것이죠. 어, 이 미국의 양적 완화 정책과 맞물리면서 시장은 급반등했고요. 다행히 어, 금융위기 터지기 직전 수준까지 회복하는데 물론 많은 시간이 걸렸죠. 거의 약 일 년 정도가 걸렸는데 그래도 회복이 되었습니다. 한번 적어볼게요. 첫 번째, 아이고, 이공팔 공구 년 미국발 금융위기. 예. 어, 이천구 년, 그 다음에 이천십 년부터 십일 년까지 증시가 급반등했는데요. 이때를 여러분들 혹시 들어보셨을지 모르겠는데 차화정의 시대다라고 부릅니다. 차화정의 시대. 어, 차화정, 차화정 많이 아마 이야기하는 거 들어보셨을 수 있는데 이게 자동차, 화학, 정유거든요. 이 세 가지 섹터가 이제 중심이 되어서 시장의 상승을 이끌었던 것이죠. 대장이 되어서요. 자동차는 현대차, 기아차, 현대모비스가 대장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화학은 여러분들이 아시는 엘지화학, 그 다음에 한화케미칼이라고 있어요. 지금은 이제 한화큐셀과 병합해서 한화솔루션, 이제 태양광 대장주로, 그 다음에 롯데케미칼, 이런 종목들이 대장이었고요. 어, 정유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에스케이, 어, 이노베이션, 그 다음에 어, 에스오일 있죠. 그 다음에 지에스 같은 종목들, 이런 회사들이 대장이 되어서 이천십 년부터 십일 년까지 이 대세 상승을 이끌었던 차화정의 시대였습니다. 간략히 차트를 한번 보고 넘어갈까요? 요거 기억해 두시고요. 어, 추가로 들어가서 현대모비스 차트네요. 현대모비스, 그 다음에 현대차, 기아차, 요렇게 한번 보시면 거래량 지우고요. 요 시기죠. 월봉입니다. 요 시기, 여기, 여기, 여기. 보시면 저점이 오천칠백 원인데 고점이 거의 팔만 원대예요. 이천구 년 금융위기니까 뭐 기저효과가 있겠지만 이천십 년부터 보더라도 이만 원에서 팔만 원, 구만 원까지 거의 다섯 배씩 올라갔던 자동차 전성시대. 물론 이때 현대차의 실력도, 실적도 굉장히 좋았죠. 그래서 차화정의 시대가 이천십 년, 이천십일 년까지 있었다라고 알고 계시면 되고요. 다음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이천십일 년 상반기에 사실상 차화정의 시대가 끝나게 됩니다. 요 지점인데요. 네, 어, 차화정의 시대가 끝나고 이천십일 년 팔월 달에 한국 증시가 다시 한번 크게 하락하게 됩니다. 어, 지금 이게 월봉으로 봐서 여러분들이 어, 별로 안 빠진 거 아닌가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이거 여러분 보시면요, 여기거든요. 여기 이렇게 잡으면 하락폭이 이십삼 퍼센트입니다. 요거 지금 한 두세 달 사이에 증시가 이십삼 퍼센트가 빠진 거예요. 여러분 요거를 잘 알고 계셔야 되는데 보세요. 제가 한 가지 알려드릴게요. 종합지수가 십 퍼센트 빠지면 개인 계좌는 어떻게 될까요? 종합지수가 십 퍼센트 빠졌다고 개인 계좌도 십 퍼센트 마이너스가 될까요? 아닙니다. 이거 종합지수가 십 퍼센트 빠지면 개인 계좌는 최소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마이너스가 생겨요. 그러니까 종합지수가 만약에 이십 퍼센트가 빠졌다? 그럼 개인 계좌는 최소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가 하락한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지금 이게 여러분들 별거 아닌 것 같은데 당시 이십삼 퍼센트가 하락했거든요. 이천십일 년 팔월 달에. 이때 무슨 일이 있었냐? 요거는 뭔가 참고로 알아두세요. 이때 바로 미국의 신용등급 강등이 있었습니다. 세계 삼 대 신용평가 기관이 있죠. 무디스, 피치, 그 다음에 에스앤피 이렇게 세 개의 어, 신용평가 기관이 있는데 당시에는 이 에스앤피가 문제였어요. 이 에스앤피가 미국의 신용등급을 에이에이에이에서 에이에이 플러스로 한 단계 강등을 시킨 거예요. 이게 왜 큰 사건이었냐면요. 국가의 신용등급이라는 것은 아주 중요한 의미를 갖거든요. 미국은 천구백사십일 년 이후로 처음 강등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칠십 년 만에 처음 있었던 일인 거죠. 그래서 이때 당시에 굉장히 어, 전 세계적으로 좀 이렇게 경제에 좀 충격파가 한번 있었습니다. 어, 불확실성이 커지면서 또 추가 강등이 있을지 모른다라는 이야기까지 나오다 보니까 시장이 굉장히 크게 흔들렸어요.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이때 당시 시가, 시장이 거의 뭐 몇 달 사이에 이십이, 삼 퍼센트가 빠졌다는 것은 그야말로 공포의 시장이었다라는 것이죠. 아무튼 이게 일시적인 악재로 받아들여지면서 크게 하락했던 주가는 다시 이내 완만하게 상승해서 참 다행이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게 미국의 신용등급 강등이 있은 이후에 다음해 이천십이 년 오월 달에 다시 한번 시장이 또 크게 하락을 하게 되는데요. 요 부분입니다. 요 부분. 이것도 역시 이렇게 보니까 별로 하락한 것 같지 않지만 이것도 보시면 한 두세 달 만에 십삼 퍼센트가 빠진 거예요. 여러분 이거 종합지수가 십삼 퍼센트 하락한 거면요. 개인 계좌는 최소 이십 퍼센트 가까이 마이너스거든요. 굉장히 큰 일이죠. 이천십이 년 오월에 무슨 일이 있었길래 이렇게 크게 하락했냐? 이것도 여러분 참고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 때는 바로 한 번쯤 다 들어보셨을 텐데요. 유럽발 재정위기, 이때 그리스 디폴트 선언, 요런, 요런 이야기들 여러분 기억나시나요? 어, 네, 그리스가 뭐 유럽연합을 탈퇴하네 마네 요런 이야기들. 근데 이게 이제 언론의 특징이잖아요. 하나의 사건이 터지면 그로 인해 생길 수 있는 다양한 많은 가능성들을 쭉 언급하면서 불안감을 조성합니다. 이때 당시에 뭐 그리스를 시작으로 그리스는 시작일 뿐 막 이러면서 다음에 뭐 포르투갈, 스페인, 이탈리아 이런 나라들이 재정적으로 어, 탄탄하지 못한 나라들이 줄도산할 수 있는 어, 위기다 뭐 이런 식으로 기사가 났던 걸로 기억을 해요. 그래서 개인이 진 빚을 도저히 갚을 수 없을 때 파산 신청하고 회생 절차 들어가고 그러는 것처럼 당시 유럽의 그리스라든지 이런 나라들이 그랬던 거죠. 어, 나라가 이제 도산, 나라가 이제 부도가 나는 거예요. 재정 상태 안 좋은 이런 나라들이 망할 수 있다 이런 불안감이 엄청났고요. 어, 불과 약 사 년 전에 미국발 금융위기를 겪었던 시장 참여자들이 느끼는 공포와 불안감은 뭐 엄청났던 거죠. 이러다가 유럽 국가들 줄줄이 도산하면 또 주식시장 폭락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어, 패닉의 투매가 나왔던 그런 시장이었습니다. 이때가 이천십이 년 오월이었어요. 증시가 크게 하락했지만 역시 이내 또 몇 개월 안에 또 원래대로 회복을 하게 되는 것이죠. 이것이 이천십이 년 오월에 있었던 일입니다. 유럽발 재정 위기로 크게 하락했던 시장이 다시 몇 개월 안에 회복이 됐고요. 시장이 좀 안정세를 찾아가는가 했더니 이천십삼 년 유월에 다시 한번 시장이 큰 폭으로 하락하는 사건이 벌어집니다. 요것도 이렇게 보니까 별거 아닌 것 같죠? 아랫꼬리가 길게 달렸는데 보시면 요게 대략 한 십일 퍼센트에서 십이 퍼센트 하락한 거거든요. 한두 달 만에 굉장히 큰 하락폭이 나온 겁니다. 이게 언제냐면 이천십삼 년 유월인데요. 이천십삼 년 유월에는 무슨 사건이 있었을까요? 어, 경제학을 공부하신 분들, 경제 공부를 하신 분들은 아마도 다 기억하실 텐데 버냉키 쇼크가 있었습니다. 버냉키 쇼크라고 한번 좀 들어보셨나요? 어, 이게 무슨 사건이었냐면요. 벤 버냉키라고 당시 미국 연준 의장이었던 분이 있는데 이분이 뭐라고 말했냐면요. 이 이천팔 년도에 전 세계 금융위기, 미국발 금융위기로 시장에 돈을 많이 풀었으니까, 이걸 양적 완화라고 하죠. 시장에 돈을 많이 풀었으니까 이제 그 돈 좀, 어, 그만 풀어야 되지 않겠냐라고 말을 한 거예요. 금융위기 충격이 좀 수습이 되었으니까 이제 양적 완화 끝내야 되지 않을까? 돈을 그만 풀어야 되지 않을까? 요렇게, 어, 의견이 나온 거죠. 이랬다가 시장이 한 달 내내 흘렀습니다. 이게 왜 그랬냐면 여러분들 지금도 그러잖아요. 코로나 때문에 실물 경제가 이렇게 어려운데 주식시장만 오르는 게 말이 되냐? 막 이런 얘기 많이 하시잖아요. 그때도 그랬어요. 미국발 금융위기로 실물 경제는 어려운데 주식이 이렇게 오르는 게 말이 되냐? 이게 왜 오른 거냐면 양적 완화, 돈을 풀어서 올린 거거든요. 즉 뭐 실물 경제와 무관하게 돈으로 끌어올린 시장이라는 거예요. 그걸 유동성이라고 하는데 돈으로 끌어올린 증시인데 그 돈줄 잠그겠다. 이러면 이거 어떻게 되는 거죠? 불안감이 커지고 이제 아 이제 좋은 시절 다 갔다. 어 이제 뭐, 뭐 축제는 끝났다. 뭐 이런 분위기가 형성이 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어, 이 버냉키 연준 의장이 한마디 했다고 이제 이천십삼 년 유월에 시장이 굉장히 일시적으로 큰 폭으로 하락했다가 약 마이너스 십이 퍼센트 정도 하락했다가 올라오는, 어, 그런 사건이 있었습니다. 버냉키 쇼크 이후로 어느 정도 안정을 찾아가면서 평탄하게 흐르던 주식시장이 다시 한번 크게 하락하는 일이 있었는데요. 이천십오 년 팔월입니다. 요 지점이죠. 어, 약 삼 개월 동안 보시면은 십사 퍼센트 정도가 하락한 사건이 있었어요. 이천십오 년 팔월 무슨 일이 있었냐면, 어, 여러분들 아마 기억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목함지뢰 사건입니다. 그동안 살펴봤던 사건들은 뭐 유럽이라든지 미국이라든지 우리나라 외적인 리스크로 인한 하락이었는데요. 이번에는 우리나라 내부적인 문제죠. 목함지뢰가 터지면서 우리나라의 고질적인 문제, 바로 지정학적 리스크가 불거져 나온 거예요. 이때 박근혜 정부 때인데요. 뭐 대북 확성기 문제라든지 실제 포격전이 있었을 만큼 굉장히 불안감과 긴장감이 최고조였습니다. 정말 이러다 전쟁 나는 거 아니냐, 뭐 전쟁 나면 주식이고 뭐고 다 팔고 튀어야 되잖아요. 어, 정말 어떻게 하냐, 막 이런 식으로 불안감이 있었던 때고요. 그 다음에 이어서 바로 이천십육 년 이월이죠. 이때도 개성공단 폐쇄가 있었어요. 폐쇄. 이때도 역시 증시가 충격을 받았죠. 어, 이천십육 년 이월 이때거든요. 그러니까 이때 요 시기에도 역시 지정학적 리스크로 인해서, 음, 우리나라 고유의, 고유의라는 표현은 좀 그렇고 우리나라에 가진 고질병 같은 지정학적 리스크, 이때 큰 시장에 충격이 있었다. 그러니까 요즘에 사실 북한발 리스크가 없잖아요. 당시에는 뭐 북한에서 미사일 실험했다더라 뭐 이런 이야기만 나와도 시장이 확 밀리고 그랬었는데, 지금은 다행히 그런 북한발 리스크, 지정학적 리스크 하나 없는 것도 참 큰 다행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요렇게 이천십오 년, 십육 년도에는 남북관계가 좀 긴장관계였다라는 것이 주식시장의 어떤, 어, 불안감으로 작용을 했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가장, 어, 좀 힘들었던 장세가 바로 요 시기인데요. 요 시기, 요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요 상승장은 넘어갈게요. 이때는 뭐 우리나라 기업들이 굉장히 선전을 하면서 큰 상승이 나왔는데, 요 네모칸 친 요 시기가 굉장히 힘든 시기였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큰 폭으로 빨리 하락했다가 꼬리를 달면 올라오는 것도 빨라요. 이런 장은 차라리 낫습니다. 정말 주식에서 답이 없는 장은 이런 장이에요. 이천십팔 년, 십구 년 요런 장 있죠? 대세 하락장. 이런 시장이 가장 답이 없습니다. 어, 이런 시장은 정말 돈 벌기도 힘들고 정말 지치는 장이에요. 그래서, 어, 이런 때는 여러분들 정말 수익 내기가 쉽지 않은 장인데, 그럼 이때는 왜 빠졌냐? 참 적어볼게요. 마지막인데, 이공일팔 일구 년 여러분 기억하시죠? 바로 미중 무역 전쟁입니다. 그 다음에 이때 어, 또 우리나라 한일 외교 갈등이 있었죠. 뭐 지소미아 파기 문제라든지, 그 다음에 뭐 반도체 소재들 국산화 문제들, 뭐 이때 모남이라든지 신성통상 같은 애국 테마주가 생기기도 했었죠. 바로 이때가 이 대세 하락장이었어요. 그리고 어느 정도 회복되나 싶었는데 코로나가 터진 것이죠. 네, 요렇게 대략 뭐 십 년 이상, 어, 십오 년 정도의 우리나라의 좀 큰 사건들 중심으로 좀 이렇게 다루어 봤었는데요. 여러분, 이게 상승폭과 하락폭이 얼마 안 되는 것 같지만 이 시기에 시장에 참여한 사람들이 체감하는 공포는 정말 엄청나요. 이건 경험해보지 않은 사람들은 모릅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이거 종합지수 십 퍼센트 빠지면 계좌 그냥 녹아내려요. 계좌 막 두 배씩 빠집니다. 어, 예를 들어 여러분들이 막 이거 하루에 삼 퍼센트, 오 퍼센트씩 빠지면 이거 진짜 견디기 힘들어요. 물론 뭐 모든 종목들이 빠지진 않겠지만, 어, 이때 당시 그 공포감은 굉장히 컸다라는 것이죠. 네, 주봉으로 차트를 바꿨는데요. 이천이십 년은 여러분 우리나라 주식 역사에서 여러 의미에서 역대급 시장입니다. 하락폭도 역대급이었고요. 반등폭도 역대급이고 반등을 뛰어넘은 상승폭도 역대급이었어요. 그러다 보니 이 주식시장에 아주 많은 이들이 돈다발을 들고 주식시장에 뛰어들었습니다. 작년 말 제가 어떤 기사를 봤는데 국민 주식이라고 할 수 있는 삼성전자 개인 주주가 소액주주겠죠. 이백만 명이 넘는다라는 기사를 본 적이 있어요. 우리나라 이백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삼성전자 주식을 들고 있다라는 거예요. 작년 한 해에는 주린이라든지 동학개미 운동 뭐 요런 신조어들도 생기면서 신규 개인 투자자들이 엄청나게 늘어났죠. 요즘에는 주린이 분들도 유튜브나 블로그 또는 주식책을 통해서 열심히 공부를 하시는데 아주 바람직한 좋은 자세예요. 자신의 돈으로 투자를 하는데 신중에 신중을 가하고 열심히 공부를 하는 것은 정말 좋은 것이죠. 근데 여러분 중요한 게 있어요. 공부를 통해서 배울 수가 없는 것이 있다라는 것이죠. 이런 하락장에 대한 공포입니다. 에이, 이거 별거 아니네 이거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거 진짜 엄청난 공포들이었어요. 어, 지난 일월의 마지막 주, 요 윗꼬리 단 이때 있죠. 어, 일주일 동안 종합지수가 약 칠에서 팔 퍼센트 정도 빠졌습니다. 하락했어요. 여러분들의 계좌 어떠신가요? 여러분들의 계좌는 안녕하신가요? 칠 퍼센트, 팔 퍼센트 빠졌는데 막 정말 너무 힘들고 괴롭지 않으셨나요? 이때 보시면 삼십 퍼센트 빠졌거든요. 십사 퍼센트, 십이 퍼센트, 십사 퍼센트 이렇게 계좌 빠져버리면 정말 멘탈이 너무 힘듭니다. 그러니까 이 하락장에 대한 공포와 두려움은 책이나 영상으로 배우기가 힘들다라는 것이죠.
작년 삼월 이후 주식을 시작하신 분들, 공부로는 배울 수 없는 두 가지 사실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뭐 책이나 유튜버 영상으로는 배울 수 없는 두 가지 사실을 좀 언급하고자 해요. 어, 이 내용이 좀 불편할 수도 있고 여러분들 귀에 좀 듣기 안 좋은 소리일 수도 있어요. 괜한 오지랖이라고 생각이 드실 수 있는데 여러분들의 자산을 지켜내고 싶고 또 불려나가길 원하신다면 제가 지금부터 드리는 이 두 가지의 말씀은 여러분들이 주식을 하는 동안 내내 꼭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뭐냐면요. 작년 한 해 이천이십 년은 이십 년에 한 번 올까 말까 한 좋은 시장이었다라는 것이에요. 작년 삼월 이후로 주식을 시작하신 분들 중에 손실을 본 분들보다 수익을 내신 분들이 훨씬 많습니다. 어, 신문 기사에도 작년에 오백만 원으로 주식을 시작해서 삼억을 벌었다는 분들도 뉴스에 나왔고요. 주식으로 돈을 벌어서 운영하던 자영업 식당을 접는다는 요식업 사장님도 등장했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주식 좀 했다는 사람들은 작년 삼월 급락에 큰 손실을 보고 이후 상승장에 겨우 손실을 만회하거나 조금의 수익을 보는데 그쳤죠. 삼월 급락에 주식시장에서 퇴출된 분들도 꽤 되리라 생각이 듭니다. 특히 신용미수 쓰신 분들은 뭐 여지없이 시장 하락폭을 견디지 못하고 어쩌면 회복이 불가능할 정도로 데미지를 입었을 수도 있습니다. 삼월 이후에 주식 투자를 시작하신 주린이 분들이 큰 수익을 내다 보니 어떻게 생각하느냐? 주식 뭐 별거 아니네. 주식 쉽네. 내가 주식에 소질이 있나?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된다는 것이죠. 막 기분 좋은 마음에 여기저기 수익 인증하고 뭐 유튜브 영상이나 뭐 인스타그램에 그런 글들이 많이 올라옵니다. 그런데 여러분, 어, 주식 그렇게 쉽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이런 부분은 제가 백날 이야기해도 여러분들 와닿지 않을 텐데요. 하락장 한번 경험하면 바로 뼛속 깊이 두려움이 엄습하는 것을 겪으실 수 있어요. 지난 한 주간 여러분들 혹시 주식 참여하시면서 어떤 생각이 드셨는지 모르겠는데요. 매 시간, 아니 매분 매초마다 내 계좌의 돈이 날아가는 것을 보고 있으면 정말 온갖 생각이 다 들어요. 가족들 생각도 나고요. 지난날에 좋았던 내 계좌들, 빨갛게 물들었던 그 계좌 생각과 심지어 삶의 아름다웠던 순간들도 떠오릅니다. 제발 본전만 오게 해주세요. 착하게 살게요. 막 이러면서 믿지도 않는 신에게 막 기도를 하는 사람들도 제가 여럿 보았어요. 앞서 제가 차트를 보면서 지난 십 년간, 십오 년간 우리나라 주식시장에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를 소개해드린 것은 바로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 우리 시장은 평균적으로 거의 일 년에 한 번, 최소 이 년에 한 번씩은 큰 하락이 있었어요. 굉장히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은 대세 상승장, 그것도 역사적인 대세 상승장에 주식시장에 들어온 것이에요. 그런 하락장을 아직 경험해보지 않은 것이죠.
시장은 항상 오를 수만은 없어요. 오르고 내리고를 수없이 반복하는 것이 주식시장입니다. 시장이 올라서 수익을 내면 내가 잘한 거고 주식에 소질이 있는 거고, 시장이 내려와서 손실이 나면 기관 탓이다, 외인 탓이다, 공매도 탓, 나라 탓, 정책 탓 하면서 남 탓을 한다면 옳지 못한 자세입니다. 작년 시장에서 큰 수익을 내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근데 이거 한 가지만 기억하시길 바래요. 그거 여러분들이 잘해서 수익 낸 거 아닙니다. 조금 심한 말로 작년 삼월 이후에 주식을 시작했는데 수익을 못 냈다면 그게 더 이상한 거예요. 어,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수익을 못 낸 게 이상한 것이다. 만약 작년 삼월 이후에 주식을 시작했는데 수익을 못 냈다 하시는 분들은 댓글로 상담을 요청하세요. 제가 무료로 상담해드리고 앞으로 주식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친절하게 알려드릴게요. 그게 이상한 거니까 그래요. 아무튼 작년 주식으로 수익을 냈다고 해서 아, 내가 주식에 소질이 있나? 주식이 이렇게 쉬운데 나도 전업 투자자나 해볼까? 직장 때려치우고 주식이나 할까? 투자금을 좀 키워볼까? 절대 안 됩니다. 여러분 절대 안 돼요. 제 말이 지금 기분 나쁘게 들리실 수도 있지만 어, 여러분들 이 주식이라는 것은 상승장도 경험해보고 하락장도 경험해보고 최소 이런 사이클을 몇 번 경험해봐야 주식시장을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어, 여러분들이 작년에 수익을 냈다면 한 제가 생각했을 때 이 대 팔 혹은 심하게는 일 대 구 정도의 비율로 여러분들이 잘한 것이 이나 일, 시장이 도와준 게 팔이나 구 정도로 생각을 하시길 바래요. 이것은 여러분들이 앞으로 주식을 할 때도 그렇게 생각하는 것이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주식은 수익을 낼 때나 손실을 낼 때나 참여하는 개인의 입장에서 겸손한 자세를 유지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두 번째인데요. 주식시장에서 돈을 버는 개인 투자자의 비율이 아주 낮다는 것을 항상 기억하시기 바래요. 통계적으로 봤을 때 주식시장에서 일 년 이상 긴 기간 동안 꾸준히 참여하면서 수익을 내는 개인 투자자의 비율이 사에서 오 퍼센트 정도다라는 리포트를 본 적이 있어요. 어떤 방식으로 통계를 낸 것인지까지는 제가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요. 상당히 적은 숫자가 아닐 수 없습니다. 뭐 두 배 늘려서 십 퍼센트다라고 해도 열 명 중 한 명만이 수익을 낸다는 것이거든요. 어, 작년에 주식을 시작하신 분들이라면 이 통계가 믿기지 않을 거예요. 말이 돼? 그거 말도 안 되는데? 주식 참 쉬운데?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생각보다 수익도 쉽게 잘 나고 그리 어렵지 않은 것 같은데 오 퍼센트라니, 내가 오 퍼센트 안에 드나? 말이 안 되는데? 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평균값, 데이터는 무시할 수 없습니다. 왜 그런 수치가 낮아, 나왔는지를 분명히 잘 생각하셔야 돼요. 주식으로 손실 낸 사람들이 다 감각이 없는 것일까요? 그들이 공부를 안 하고 투자해서 그럴까요?
과연 그들이 수익을 내기 위한 노력을 안 했을까요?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다 공부하고 다 노력하고 나름 수익을 내기 위해 최선을 다했을 거예요. 근데 왜 손실이 나냐라는 것이죠. 간단합니다. 그만큼 주식이 어렵기 때문에 그래요. 공부를 하고 또 실전 연습을 해도 어려운 게 주식이라는 것이죠. 앞서서 십 년 동안 우리 시장의 흐름을 쭉 짚어봤는데요. 대내외적으로도 변수가 너무 많아요. 가끔은 말도 안 되는 이유로 시장이 하락하기도 합니다. 그리스가 디폴트를 선언했는데 우리 증시가 도대체 왜 유럽보다 더 빠지는 거야? 이런 말도 안 되는 일들. 유럽이 재정위기라는데 어떻게 우리나라는 유럽보다 더 빠지지? 그쵸? 미국이랑 중국이 무역전쟁을 하는데 왜 우리나라 주식이 더 빠지냐? 이런 것들이죠. 심지어 미국이랑 중국은 막 오르기까지 하는데 우리나라는 미국과 중국의 무역전쟁으로 시장이 빠진대요. 이게 말이 안 되는 상황인 것처럼 막 느껴지는 거죠. 또 가장 황당한 것들은 주말에 북한에서 미사일 실험했다 뭐 이런 것들이에요. 주말에 악재가 터지면 굉장히 우리는 당황스럽죠. 주말에 매도할 수가 없잖아요. 그럼 다음 주 월요일 날 시초가로 막 마이너스 오 퍼센트 십 퍼센트 때려 맞고 시작하면 너무 황당하고 억울하죠. 뭐 아무 손을 쓸 수가 없는데 그냥 어, 때려 맞고 시작하는 거니까요. 여러분, 이런 부분들은 공부를 한다고 뭐 공부를 열심히 하고 분석을 열심히 한다고 피할 수 있는 문제들이 아닙니다. 대응이 안 되잖아요. 그럼 이런 때는 어떻게 해야 하느냐? 사실 이렇게 내 예상과 다르게 갑작스러운 하락이 나올 때 어떻게 해야 하는 시너, 어떻게 해야 하는지 그런 시나리오까지 생각을 하면서 주식을 해야 해요. 당장 지난주 금요일 우리는 이제 많은 투자자들이 아 그만큼 빠졌으면 이제 반등이 나오겠거니 했는데 금요일날 장중에 마이너스 사 퍼센트 이상 코스닥 기준으로 마이너스 사 퍼센트 이상 빠지는 것을 보면서 정말 참 기가 막혔죠. 어떻게 이렇게 빠질 수가 있나. 그러니까 제가 무슨 말을 하고 싶은 거냐면요. 주식에서 손실, 하락, 상승, 수익 이 파동은 굉장히 자연스러운 현상이라는 거예요. 수익이 당연한 게 아니고요. 손실이 당연한 것이다 라는 마음으로 시장에 임하는 게 한결 마음이 편해요. 주식 물론 돈 벌려고 하는 건 맞습니다. 그런데 주식으로 돈 버는 개인 투자자의 비율이 아주 낮다는 것을 인정하고 시작을 하시라는 거예요. 그만큼 주식이 어렵다라는 것을 항상 마음에 새기고 투자에 임하시라는 거예요. 날고 긴다는 천재들도 심지어 우리나라의 손에 꼽히는, 손에 꼽히는 대기업 그룹의 회장님들도 프로 도박꾼 마술사들도 손실을 보는 게 주식시장입니다. 그러니까 주어지는 수익에 감사하면서 마음 편하고 느긋하게 천천히 하는 자세가 필요해요.
그럼 혹자들은 너는 어떻게 매매하길래 그렇게 잘난 척하냐 라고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요. 다음에 시간이 될 때 초보자분들도 편하게 매매할 수 있는 안전한 매매법, 저의 투자법이기도 한데요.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오늘의 영상이 좀 길어졌는데 여기까지입니다. 작년 삼월 이후에 주식시장에 들어와서 하락장의 공포를 모르는 주린이 여러분들, 우리나라의 코스피와 코스닥의 차트를 이십 년 전부터 쭉 한번 훑어보세요. 우리나라 주식시장이 그리 호락호락한 장이 아니었어요. 책으로도 유튜브로도 배울 수 없는 두 가지 마음을 항상 기억하시기 바래요. 작년 한 해 내가 수익을 냈다고 주식을 절대 만만하게 보시면 안 되고요. 주식에서 돈을 버는 개인은 지극히 적다는 것을 항상 마음에 새기시길 바랍니다. 책상 앞에 아예 써붙이세요. 방어적으로 안정적인 매매를 하셔서 꼭 시장의 승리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혹시 궁금한 것이 있다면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주식시장에서 꼭 수익 내시고 승리하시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